오늘은 알랭 드 보통의 책을 두 권 읽었고요.
음.
갑자기 왜 이렇게 시끄러워?
조용히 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빈입니다.
오늘은 네, 정규로는 네 번째 리뷰인데 빈의 리뷰입니다. 어,
또 제가 해요. 호프자란 다음에 또 내가.
그러네.
저만 주구장창 보니까 좀 지겨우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 감내하세요. 이게 저예요. <laughs> 오늘은 알랭 드 보통의 책을 두 권 읽어봤고요. 여행의 기술과 공항에서 일주일을 일하는 책을 읽었습니다. 두 권 읽느라 힘들었어요. 다음부터 진짜 한 권씩 해야지.
이번 책은 왜 책장에 파묻혀 있었죠? 그것도 알랭 드 보통의 책이 두 권이나?
<laughs> 한 권은 아주 오래된 책이고 한 권은 그래도 비교적 최근의 책인데 여행의 기술은 엄청 옛날에 이모가 저한테 선물해줬어요. 이 책 읽어보라고.
음.
이모가 알랭 드 보통의 굉장한 팬이거든요.
음.
근데 너무 책장이 잘 안 넘어가고 그동안 시도는 많이 해봤는데 아 그래서 매번 실패만 하다가 이번에 약간 각 잡고 읽어봤습니다. 첫 영상에서 아담 스미스 씨 저녁은 누가 차려줬을까요를 제가 가장 오래된 책이라고 했는데 그거보다 더 오래된 게 있었어요.
어. 그게 이거군요.
어, 맞아요, 맞아요. 공항에서 일주일은 이모가 그때 여행의 기술을 주면서 아, 이 책도 함께 읽어보면 좋다 이렇게 추천을 해줬는데 얼마 전 한 두 달, 두세 달쯤 전에 알라딘 중고서점에 갔다가 보고 생각나서 사왔어요. 그리고 책장에 고스란히 파묻혀 있다가 <laughs> 팔월 말쯤 읽었던 것 같아요.
음. 저런.
다른 책장에 파묻힌 책도 많은데 굳이 이걸 가져온 이유는 여행을 떠나고 싶어서?
어. 요즘 진짜 너무 여행 가고 싶어.
음, 맞아요. 그동안 포기했던 여행들이 많이 생각나서 한번 읽어봤습니다.
맞아.
어, 그래서 작가 소개부터 해보면 알랭 드 보통은 사실 너무 유명한 작가라서 뭐 설명까지 할까 싶기도 한데 아무튼 천구백육십구 년 스위스에서 태어난 철학자, 수필가, 소설가로 현재는 영국에 살고 있다고 합니다.
음. 어.
왜 나는 너를 사랑하는가, 불안, 낭만적 연애와 그 후의 일상 등이 대표작이고요. 이천팔 년에 자신이 세운 인생학교라는 곳에 교장으로 있으면서 활동을 계속했는데 어, 인생학교는 이제 간단하게 뭐 인생에도 학교가 필요하다 이런 모토로 강연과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곳이에요. 그 인생학교에서 한 강연은 책으로도 나와 있고요.
음.
베스트셀러로 팔리기도 했습니다. 우리 이모도 가지고 있어. 사실 서울 이태원에도 인생학교가 있는데, 네, 근데 이천십구 년 이후로 에스엔에스 업데이트가 끊기고 홈페이지도 사라져서, 어, 현재는 어떻게 됐는지 잘 모르겠네요.
아, 그래? 저런.
<laughs> 두 권 다 소설은 아니고 에세이입니다. 소설로 유명하신 분인데 저는 에세이를 읽었어요.
음, 그러게요.
그리고 두 권 다 여행과 관련이 되어 있는 에세이입니다. 여행의 기술은 출발, 동기, 풍경, 예술, 귀환 다섯 단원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여행의 흐름이랑 정말 똑같죠. 각 단원 안에는 소단원이 두 개씩 있어서 그 소단원 안에 다시 장소와 안내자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작가가 자신의 여행 이야기와 철학, 미학, 문학을 한데 버무린 에세이집이고요. 안내자가 뭐냐면 바로 그 해당 단원의 어떤 테마가 되는 아티스트나 뭐 철학가, 뭐, 뭐 소설가 뭐 이런 사람들입니다.
음,
전부 이야기하기엔 무리가 있기도 하고 제가 전부 재미있게 읽은 건 아니라서 <laughs> 어, 오늘은 출발과 귀환을 위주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사실 중간의 내용은 요즘 같은 때 읽어봐야 괜히 마음만 가라앉고 어, 출발과 귀환을 읽어야 또 위로가 되니까요. 그 출발은 안에 기대에 대하여라는 소단원이 있는데요. 기대와 현실 사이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하는데, 그래서 요지는 여행을 떠났을 때 현실은 기대와 다르다는 겁니다.
음, 그치.
<laughs> 우리도 잘 알죠.
어.
자, 여기서 작가가 바베이도스로 여행을 떠났는데 생각보다 갔는데 뭐 일도 잘 안 풀리고 재미도 없고 그런 거예요.
음.
그러니까 작가가 이런 말을 해요. 나는 집에 있을 때의 우울한 자아와 섬에 온 나 사이에서 예상치 못한 연속성을 발견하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어려워요. <laughs> 말을 왜 이렇게 어렵게 해요?
어려워요? 근데 좀 웃기지 않아? <laughs> 집에 있을 때랑 지금 사이에 상태의 연속성 있다는 게 여행 왔는데도 노잼이야.
아, 그러네.
음, 되게 우리랑 다르게 엄청 말을 잘하네.
그니까.
우리도 경험이 있죠. 기억나나요? 베드버그?
어, 너무 우울해요.
저희가 이 년쯤 전에 같이 유럽 여행을 갔거든요. 근데 저희 둘이 간 것은 아니고 <laughs> 여러분 생각해보셨어요? 이십 대 여자 여섯 명이 유럽 여행을 떠나는 거? 심지어 현지에서 만난 것도 아니고 여기서 원래 아는 사람들, 그러니까 즉 고등학교 동창 여섯 명이 유럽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도착해서 도, 듣기만 해도 벌써 힘들죠.
듣기만
응, 응.
우당탕.
그 <laughs> 들어가서 베드버그 빈대 약을 뿌리는데 침대에 빈대 죽은 시체가 있는 거예요. 그 제가 완전 호들갑을 떨면서 이거 봐라 막 사진까지 찍어갖고 이거 어떻게 된 일이냐 막 프론트에 전화해갖고 막 따지고 우리 방에 베드버그 있는데 어떡할 거냐 막 그 사람이 막 어떻게 해줄까 막 이랬는데 내가 화가 나서 막 이런 식으로 나오면 난 당장 이 호텔을 취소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서 저희가 막 힐튼을 알아보고 진짜 별 난리를 다 쳤거든요.
맞아. 맞아.
그 바로 옆에 있는 가장 가까운 호텔이 힐튼이었어요.
맞아, 맞아. 우리 그냥 돈 더 주고 힐튼 가면 안 돼? 이러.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야, 한국 와서 갚으면 되지 이러면서.
음.
근데 그 베드는 베드버그가 사실은 먼지였던 거예요.
우리 그때 카페에도 사진 올려서 이거 배드버그인지 맞- 아닌지 확인해달라고 올렸잖아.
맞아요, 맞아. 근데 나중에 다시 보니까 먼지더라고요.
다시 확대해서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다리가 안 달려있는 먼지였어.
어, 맞아. 근데 그 사진을 보고 다 속았다는 게,
어, 나, 나 그때 무서워서 방에 들어가지도 못했잖아.
아, 그래서 이, 우리 이런 일을 겪었는데 이렇게 기대랑 현실이 다른데 왜 여행을 떠나냐 하는 거죠.
응, 맞아. 음,
그래서 그 다음 이 다, 그, 그 이유는 다음 단원인 동기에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어떤 이국적인 것을 갈망하거나 호기심도 들고 그 이유입니다.
맞아.
그 다음 단원은 풍경과 예술인데, 풍경과 예술은 여행하는 동안 보거나 느끼는 거예요. 지금은 전혀 경험할 수 없는 시골과 도시, 숭고함, 미술, 아름다움 이런 이야기인데, 도시에 사는 사람이 시골을 보고 어떤 감상적인 기분에 잠긴다거나 뭐 아름다움을 보면 우리가 소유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카메라로 찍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그런 마음을 느낀다 하는 내용입니다.
음, 음,
드디어 제가 고대하던 이야기입니다.
음,
사실 출발해서 단원을 하나 얘기를 안 했어요. 소단원 두 개 있다고 했는데 제가 기대에 대하여만 했잖아요. 그 다음 단원이 바로 여행을 위한 장소들에 대하여 라는 단원입니다.
음, 음.
그 여행을 위한 장소 하면 어디가 떠올라요?
뭔가 사진 찍을 거리가 많은 곳? 딱 여행을 위한,
아니요, 아니요. 여행하는 장소가 아니라 여행을 위해 거쳐가는 장소.
아, 여행을 위해 거쳐가는 기차역.
어. 뭐 그렇죠. 기차역. 요새는 이제 어, 공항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단원에서 공항, 휴게소, 역 이런 이야기들이 나와요.
공항.
딱 예상했던 대로. 우리가 공항이라고 하면 기분 좋은 긴장감을 생각하잖아요.
응,
그 작가가 이런 기대감을 두고 이런 고립된 장소에서는 이미 터가 잡힌 일반적인 세상의 이기적인 편안함이나 습관이나 제약과는 다른 어떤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이라고 은연중에 기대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슬슬 두 번째 책을 <laughs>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응,
두 번째 책이 바로 공항에 관한 책이거든요. 공항에서 일주일은 작가가 정말 제목대로 공항에서 일주일 동안 상주하면서 쓴 에세이집인데 어떻게 상주하게 됐냐면 터미널 파이브를 새로 지어서 이제 그 터미널을 오픈하면서 이제 약간 이벤트처럼 작가를 부르게 된 거예요.
응, 응,
공항에서 느낀 것과 사람들을 관찰한 내용을 특유의 기술적인, 이렇게 얘기해도 돼? descriptive하다고 이야기하고 싶었는데 한국말로 뭐라고 하는지 몰라서 그런 묘사로 아주 세세하게 풀어갑니다.
응.
외국에서 살다 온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 그냥 한국말 잘 못해요.
아니, 근데 작가를 불러놓고 <laughs> 공항에 상주시키다니.
아, 그 호텔도 줘요. 어, 어, 그래서 막 호텔에 있으면서 뭐 룸서비스를 몇 번 시켜 먹을 수 있게 해주고 뭐 공항 라운지에서 뭐 밥을 몇 번 먹게 해주고 이런 식이에요.
아, 그래? 음.
그 호텔에서 밥을 시키면서 한 얘기가 웃긴 게 호텔 메뉴는 정말 어떤 나라의 시보다도 가장 시적이라고 막, 막 송아지를 곁들여서 뭘 어떻게 하니 이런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되게 위트 있어요.
어, 그런 것 같아.
어려운 것 같긴 하지만. 그 두 번째 책이 훨씬 쉽고요.
음.
그래서 이 묘사가 얼마나 세세하냐면 어떤 장면에서는 약간 어, 너무 무례한 거 아닌가?
아,
싶을 정도로 되게 디테일하게 묘사를 해요. 아, 디테일하다고 하면 되는구나. 작가는 도입부에서 화성인을 데리고 우리 문명을 관통하는 다양한 주제들을 포착한 단 하나의 장소에 데려가야 한다. 라면 그게 바로 공항이라고 말합니다.
음.
속된 말로 작가님은 공항에 진심이세요. 이 사람의 열정은 찐이야.
그런 것 같아. 아니, 안 그래도 앞에 책 놓여 있잖아.
응, 응.
뒷면을 보는데 문구에 뭐, 만약 화성인을 어쩌고 하길래 공항 얘긴데 왜 화성인이 나오지?
어, 맞아요.
<laughs> 그런 얘기였군요.
응, 맞아요. 기내식에 대한 묘사도 되게 재미있었는데 기내식을 두고 만일 부엌에서 시식을 했다면 평범하거나 심지어 불쾌하게 느껴졌을 음식이 구름이 있는 곳에선 새로운 맛을 띠고 구미를 돋운다라고 여행의 기술에 나왔던 문구인데 공항에서 일주일에도 기내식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응.
기내식은 인공적인 것과 자연적인 것, 테크놀로지에 의존한 것과 유기적인 것 사이에 긴장감이 이루어진 지점에 자리 잡고 있다 이러면서 토마토가 아무리 시들시들해도 그 다 자연에서 온 거다 이거예요. 따라서 과거에는 겸손하게 자연의 발치에서 그해의 밀농사를 기념하는 추수 축제를 열고 땅의 지속적인 비옥함을 보장받기 위해 동물 희생을 드렸던 반면 지금은 우리가 과일과 채소를 직접 하늘로 가지고 올라가다니 참으로 이상하고 무시무시한 일이다. <laughs> 좀 웃기지 않아?
아, 되게 재밌는 사람이네.
어. 책은 판형도 되게 작고 이백십사 페이지고 글씨가 엄청 커요.
음. 아, 그래요?
어, 그리고 두 장 건너 한 장마다 사진이 있어요.
어머, 그래요?
어, 이게 사진 작가랑 같이 간 거거든요. 사실 여행의 기술은 안 읽히거나 어려운 부분이 좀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철학 얘기도 많이 나오고 미학 얘기도 나오고 그래서. 그에 비하면 이 책은 집에서 되게 가볍게 읽으실 수 있습니다.
음.
아까 말했던 공항의 기분 좋은 긴장감이 그립다면 이 책을 한번 꼭 읽어보세요. 그런 여행 상품도 있다면서요.
음.
사람들을 데리고 그러니까 그 우리나라 땅을 벗어나지 않는 범위에서 하늘을 이렇게 한번 슉 들고 내려주는 거야.
어.
기내식 주고.
아, 그래?
그런 상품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딱 그 긴장감만 느끼고 집으로 돌아올 수 있겠네.
응, 응, 맞아. 아, 맞아. 좀 허무하겠지.
이 책 읽으면 되게 여행 갔을 때가 많이 생각나요.
음,
저도 히드로 공항에 갔을 때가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히드로 익스프레스.
음, 맞아요. <laughs> 크리스마스 이브에 입국 심사를 장장 두 시간 기다렸던 일이 있거든요. 근데 그땐 심지어 영국이 이유던 시절이니까 덜 기다린 거예요.
음,
이유랑 넌 이유가 따로 있었는데 지금은 다, 다 한 번에 들어갈 거 아니야.
다, 맞아.
거기 기다리는 사람 다 동양인밖에 없어.
맞아. <laughs> 한국인.
아, 중국인, 한국인, 일본인. 그 비행기 몇 개가 같은 시간에 도착해갖고 중국에서 오는 비행기하고 대한항공이 같이 도착해요.
맞아.
중국 사람들을 뚫고 달린 기억이 있죠.
맞아.
특히 로진이한테 첫 해외여행이었는데.
우르르르르. <laughs> 맞아.
끝이야. 별로 짧지 않은데?
아, 그래?
자르면 한 칠 분 나왔으면 좋겠다. 그 제가 귀환 얘기를 한다고 했는데 안 했죠.
어, 그러네.
어, 이것도 마지막을 위해 다 아껴줬습니다.
비는 다 계획이 있다고.
아, 그럼요, 그럼요. 작가가 그 테마마다, 아, 그러니까 단원마다 테마가 되는 이제 안내자가 있다고 했잖아요.
응.
그 마지막 귀환은 소제목, 그러니까 소단원이 딱 하나인데 습관에 대하여. 여기서 사비에르 드 메스트르의 나의 침실 여행이라는 책을 소개하거든요.
음.
그 이 책에 나오는 작가의 마지막 말로 저도 영상을 마무리해보려고 합니다. 아, 이 책이랑 오해하지 마세요. 여행의 기술입니다. 사막을 건너고 빙산 위를 떠다니고 밀림을 가로질렀으면서도 그들의 영혼 속에서 그들이 본 것의 증거를 찾으려 할 때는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 사비에르 드 메르스트는 분홍색과 파란색이 섞인 파자마를 입고 자신의 방에 있는 것에 만족하면서 우리에게 먼 땅으로 떠나기 전에 우리가 이미 본 것에 다시 주목해보라며 슬며시 우리 옆구리를 찌르고 있다.
쿡.
<laughs> 여러분도 추석을 맞아서 한번 음, 집에서 여러분의 방을 여행하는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음.
그럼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아, 여행 얘기하니까 더욱 여행이 가고 싶네요. 저 또 여행 몇 개 엎어져가지고 올해 불행하게도.
나도. 그니까.